2021년도에는 겁나 바빠요. 겁나. 강강수월래 이것처럼 달밤에 춤을 출 수가 있다는 소리가 나와요. 토끼띠 총 운세를 일러드릴게요. 자, 토끼띠 운세는 전반적으로 있잖아요. 2021년도에는 겁나 바빠요. 겁나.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는 해고, 그 다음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하고 싶어 했던 일을 좀 시작해보는 해니까 그냥 겁먹지도 마시고 그냥 질러요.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하세요. 괜찮아요. 괜찮고, 그러면 이제 띠별로 얘기해 줄게요. 99년생 2020년도에는 우리 뭐랄까, 이 20대들은 자기 고집이 조금 있어요. 자기 고집이 있기 때문에 자수성가, 부모님을 떠나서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네요. 자, 힘든 고난이 참 많았네요. 상처도 입었고 사람으로 인해서 많이 아픔도 많이 있었고, 그렇지만 2021년도에서부터는 너무 좋네요. 헐, 진짜 좋네요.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2021년도에서부터는 진짜 2020년도에는 조금 구설수도 따랐었고 힘든 고비 많았었고, 직장을 못 구하신 분들, 지금 집에서 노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그래도 잘 극복을 하면 내년에는 진짜 2021년도에는 진짜 괜찮아요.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자, 그네를 띄고 있잖아요. 너무 좋아 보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웃는 날이 많다는 거예요. 이거는 장안급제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거에 대한 성취를 얻는다는 소리고, 다 뭐든지 조상에서 도와주고 산신에서 도와주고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20대는. 87년생. 결혼운도 있겠지만 결혼도 지금 미루고 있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못했어. 안 됐어. 뭐 승진도 승진이지만 회사도 그렇지만 주변 사람들한테도 구설수도 좀 따랐다고 그래요. 응? 지금 봤을 때는. 자, 2020년도. 자, 사랑을 나누고 이게 왕의 자리까지 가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두루두루 없는 사람들은 없어요. 힘든 가정이 참 많았는데 진짜 좋긴 해요. 2021년도 자기 고집이. 근데 이게 지금 뭐랄까 자기 고집대로만 가면 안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근데 자기가 주장하는 게 있잖아요. 자기가 주장하는 게 있는데 그 주장을 남한테 하지 말고 그러니까 남한테 의논공론 하지 말고 자기 주장대로만 가래요. 응? 근데 너무 자기 주장을 너무 세우다 보면 좀 그르칠 일이 좀 있으니까 그러지 말라고는 해요. 그러지 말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내가 뜻대로 되게끔만 조금만 내리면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근데 지금 이거 30대잖아요. 30대에서 봤을 때는 30대 분들 중에서 고집 안 센 사람도 어디 있어요? 다 세잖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게 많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지금 펼치는 것보다도 지금 펼치는 것보다도 조금 후에 중반쯤 6월달, 7월달 그쯤 가서 펼치면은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내 신점으로 봤을 때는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한 장만 뽑아볼게요. 그렇다고 하네요. 6월달, 1월달서부터 6월달까지는 준비 과정이 있잖아요. 차근차근 알아볼 건 알아보고 자기가 직장을 옮기려고 하면 그 직장도 알아보고 그렇게 해서 가면, 그러니까 돌다리도 두드리면 더 낫다는 소리 있잖아요. 그렇게만 가시면 괜찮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40대 분들도 힘내시고 주저앉지 마시고 펼치세요. 75년생 40대, 그러니까 46대는 진짜 안 좋았네요. 구설도 많이 탔고 아플기도 많이 아프고 안 아픈 데가 없네요. 귀인을 만나야 되는데 귀인을 못 만났어요. 아직 토끼들이 아직 못 만났고 전쟁터가 아닌 전쟁터를 지금 나가고 있어요. 남자나 여자나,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근데 이거를 다 해줘서 나가야 돼요. 근데 너무 힘들어. 너무 벅차. 그럴 때가 많아요. 근데 토끼분들이 이렇게 보면 헤쳐서 나가는 건 진짜 잘 헤쳐서 나가고 끈기도 진짜 장난 아닌 게 끈기가 되게 좋아요. 근데 뒤에서 누가 뒷받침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야 견뎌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없다 그러면 좀 힘들어요. 그리고 다 2021년도 토끼 분들 승수장구는 해요. 승수장구는 하는데 자기 고집대로만 너무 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이게 천사의 속삭임, 악마의 속삭임이 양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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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러다 보면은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다 한 장만 뽑아볼게요. 자, 해피엔딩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마무리가 잘 되려면, 그죠? 그러니까 자기 고집만 너무 세우지 마시고 서로 서로 있잖아요. 도와가면서 그렇게 가세요. 그러면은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63년생 토끼 둔 분들 요렇게 보면 우여곡절이 참 많아요. 응? 우여곡절 많고 또 관재건도 계신 분도 있고 또 아직까지도 관재건이 안 끝나시는 분도 있고 또 집안에 또 우환도 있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면 왕의 자리는 있지만은 왕의 자리에 있지만은 사방팔방에서 다 적이다 그래요. 그리고 금전도 큰 금전도 나갔다는 소리가 나오고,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는 돈이 많이 나갔다 그래요. 근데 다 2021년도 토끼분들요, 한 번에 고비가 있어요. 한 번에 구설이 있고 한 번에 고비가 있는데 요 고비가 언제냐면 내가 봤을 때는 7월달 8월달이래요. 7, 8월달만 잘 견디면 진짜 강강수월래 이것처럼 달밤에 춤을 출 수가 있다는 소리가 나와요. 근데 7, 8월달만 고비만 잘 넘겨요. 음력 기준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토끼분들은 진짜 전반적으로 진짜 바쁘지만은 나한테 소득이 없을 때가 많았단 말이에요. 2020년도에는. 근데 소득은 있어요. 2021년도에는 진짜 바쁘고 그 고비만 잘 넘긴다 그러면 진짜 밤에 진짜 자다가도 노래 부르고 자다가도 노래 춤추는 형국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만 하시고 내가 한 장만 더 뽑아줄게요. 자, 운은 있나 없나? 내가 복권을 사면 그는 복권은 남의 돈이잖아요. 내 거 아니잖아. 그죠? 내가 위에서 밑에서 뽑았어요.
이게 말하자면은 장군이란 말이에요. 장군님처럼 헤쳐서 나가라는 소리예요. 장군님이 우두머리 딱 앞에 서갖고는 가자 그러면은 직원 뭐 사람들이 뒤에서 다 따라오잖아요. 그 정도로 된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자신감을 잃고 자신감을 갖고 한번 헤쳐서 나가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괜찮은데 단 토끼 남자분들, 토끼분 남자분들 40대 50대 이거는 말 안 할게요. 일단은 땡땡 조심하세요. 알겠죠? 땡땡 궁금하시면은 전화 주세요. 땡땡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궁금하시면 전화하세요. 알겠죠? 71. 건강 조심하라는 소리가 나와요, 자꾸. 근데 70대도 마음의 상처가 있네. 봐봐요. 안 좋죠? 이게 몸수가 지금 안 좋다는 소리인 말이에요. 근데 2021년도에 토끼분들 이거는 타로로 보나 안 보나 올해도 안 좋지만은 내년에도 몸수가 좀 안 좋다는 소리가 나와요. 다른 거는 다 필요가 없고 또 혼자 계시는 분들은 자녀분들 가서 전화 좀 자주 하세요. 우울증 같은 게 와요. 자주 자주. 알겠죠? 그러고 나면은 괜찮다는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 왜 이렇게 몸수가 안 좋지?